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이번에 또 보스전이 떴죠? 제가 지난 보스전 때 크레이지 십육 단계 클리어한 영상을 좀 보여드렸는데 이번 보스전도 또 마찬가지로 십육 단계 클리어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보스전 장인 두 분 모셨습니다. 김모씨님하고 욘두님하고 같이 이번에도 크레이지 십육 단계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깨봤는데 이걸 또 못 깨겠어? 자, 지금 겨우겨우 크레이지 구 단계까지 도달을 했거든요. 바로 달려볼게요. 자, 보스 체력이 백삼십만. 근데 백삼십만이면은 애기예요, 애기. 왜냐하면은 이 십육 단계 가면은 체력 이백만까지 올라가거든요. 이백만 한번 깨고 나니까 이런 건 그냥 뭐 눈에 들어오지도 않죠. 자, 일단 콜트, 팸, 칼 이 조합은 그냥 고정으로 가요. 이거보다 더 좋은 조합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맞아주고 초반에 좀 맞아주는 게 중요해서 제가 구 단계 얼마나 쉽게 클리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이십오 초에 선택적 미사일 한번 날라오고, 그러니까 이십오 초 될 때 확률적으로 미사일이 한번 날라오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빠져줍니다. 또 삼십오 초 때 선택적으로 날라오는데 어, 이번엔 안 날라왔고 확률적으로 날라와요. 야, 이거 욘두님 진짜 저 공격하는 속도 보면은 감탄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저 솔직히 저 플레이하는 거 손캠 한번 보고 싶은데 저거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공격하는지 빠르고 정확해요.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기계예요, 기계. 자, 이때 오십오 초 되면은 미사일 여섯 방이 날라오기 때문에 피해 안 주게 이렇게 도망가 주면서, 야, 지금 체력 보세요, 체력. 벌써 삼십 퍼센트야 벌써. 어? 뭘 했다고. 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자, 일 분 십 초 지났거든요. 이십 퍼센트 끝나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크레이지 구 단계입니다. 구 단계. 이게 막 엄청나게 쉬운 난이도는 절대 아니거든요. 옛날에 이 구 단계 못 깨가지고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할 때가 있었는데, 야, 이거 그냥 깼어. 일 분 삼십 초 만에 끝났는데? 자, 이거 순삭이죠, 순삭. 기가 막힙니다, 진짜. <laughs> 그냥 기가 막혀요. 자, 순식간에 크레이지 구 단계 클리어했고, 이거 심지어 보스가 분노하기 전에 잡았어요. 자, 여러분들 우여곡절 끝에 지금 십오 단계까지 도달을 했는데 이제 딱 십오 단계, 십육 단계 두 단계 남았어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헬인데, 자, 일단 십오 단계 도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의 체력이 백구십만. <laughs> 백구십만이에요, 여러분들. 백구십만. 제가 저번에 아무리 크레이지 십육 단계까지 깼다곤 하지만 이게 깨는 게 쉬운 게 아니라서 지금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다 보면 실수도 나오고 이 보스의 약간 운적인 요소도 좀 따라줘야 되거든요. 이 보스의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들이 조금 잘 운이 따라줘야 돼요.
자, 지금 좋았죠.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 잡몹들 처리하면 됩니다. 지금 이 십오 단계는 잡몹들 클래스도 달라요. 자, 잡몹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무지하게. 상상을 초월해요. 계속 나와요. 끊임없이 나오고 나중에 가면 버티질 못합니다. 잡몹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자, 다행히 지금 미사일 안 떨어지고 사십오 초 때 확률적으로 한번 떨어지거든요. 자, 또 안 떨어졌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오십오 초 때 나오는 미사일이 이제는 답니다. 자, 요거 잡아주고 오십오 초 때 빠져야 돼. 지금 슬슬 빠지겠습니다. 이렇게 빠지죠. 하나, 연속 여섯 방 날라오거든요. 두 방, 세 방. 야, 이거 잡몹들 나오는 클래스 봐. 어? 이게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야, 한 대 맞겠다. 괜찮아. 한 대 맞아도 상관없고. 장난 아니죠. 잡몹들이 사방에서 나옵니다. 사방. 자, 이때부터는 그냥 나는 우리 팀한테 방해만 안 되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멀리 그 떨어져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깎았고 벌써 거의 체력 백만을 깎았죠. 이 보스전을 진짜 수백 수천 판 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이걸 하면서 인생을 약간 배웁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보시면은 각자 역할이 있어요. 팸, 칼, 콜트 세 명의 역할이 각각 있는데 되게 외로워요. 지금 보시면은 저도 혼자서 공격하고, 물론 저분들도 같이 공격을 하긴 하지만 굉장히 외로운 싸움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그냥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 십삼 퍼센트 남았죠 벌써. 그냥 나에게 주어진 지금 현재 상황과 환경과 조건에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럼 깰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큐브 하나를 먹어야지 좀 깔끔하게 플레이가 되는데 그냥 큐브 안 먹고 빠졌죠. 팀원들한테 방해될까봐. 이런 게 바로 희생정신. 그냥 나에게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 딴소리 하다 보니까 끝났는데, 자, 십육 단계까지 도달했거든요 지금. 자, 이제 대망의 십육 단계. 저번에도 한번 넘었던 산이기 때문에 또 넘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본인의 정점을 한번 찍어보면은 언젠간 다시 한번 또 넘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힘들지 두 번째 넘는 거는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이거 일반 플레이할 때는 진짜 못 느끼는 건데 이 보스전만 플레이하면은 진짜 인생을 배우는 것 같아요, 인생을. 자, 보스 체력 이백만 도전합니다. 이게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이거 깨면 뭐 없어요, 그 뒤에는. 아마 다음에 이제 이 십육 단계 이후에 뭔가 컨텐츠가 나올 것 같은데, 자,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초반에 제가 몇 대 맞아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맞아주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팸의 저 궁극기 게이지가 차면서 파워큐브를 먹기 시작하면은 이제 둘이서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잡몹들 처리하면서 이제 시간만 벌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팀한테 미사일이 안 가게. 근데 이 잡몹 처리하는 것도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극한 직업입니다. 지금 욘두님 손가락도 극한 직업이고, 지금 김모씨님 보시면은 저게 그냥 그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맞아줘야 될 때와 빼줘야 될 때를 알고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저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보스가 미사일 쏘는 타이밍에 딱 동쪽, 그러니까 세 시 방향으로 팸이 빠져주면서 레이저가 칼한테 안 맞도록 이게 다 포지셔닝 지금 정하고 하는 거거든요. 뭐 하나 지금 대충 하는 게 아니고 무빙 하나하나가 다 계산된 플레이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 잘 모아가지고 궁 쓰고 깔끔하게 잡아주고, 자, 이거 딱 총 쏘는 애, 얘네들을 내가 잘 잡아줘야 되는데 얘네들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자, 이거 근데 지금 보스가 그래도 돌진을 잘 안 해가지고 체력 굉장히 많이 깎았고 지금 화남 되기 전인데 사십팔 퍼센트 남았어요. 자, 이렇게 외곽 쭉 돌아주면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주는 게 핵심인데 지금 큐브 하나 못 먹었죠. 제가 이거 큐브 하나 먹어야지 이 보라돌이들 원콤 이렇게 낼 수 있는데 지금 이게 체력 보시면 조금 남아요. 그쵸? 조금 남기 때문에 이게 큐브 하나를 반드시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거 못 먹었는데 이거 괜히 먹으러 갔다가 우리 팀한테 방해만 되고 저 미사일 때문에 우리 팀이 죽을 수도 있어서 이게 되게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우리 팀원한테 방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큐브 하나도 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큐브를 먹으러 가긴 했어야 되는데 타이밍 자체가 안 나왔죠. 자, 자, 이거 이렇게 빠지고, 야, 여기서 갑자기 몹 튀어나오면은 아뿔싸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본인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큐브 하나 없어도 없는 채로 해야 돼요. 불평불만 하지 말고. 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우리 팀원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십육 퍼센트 남았죠. 야, 이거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좋았다, 좋았다. 야, 이거 때려주고. 자, 나만 안 죽으면 돼. 여기서 내가 죽으면은 게임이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나만 안 죽고 최대한 잘 버텨준다는 마인드로. 자, 조심해야 돼. 무빙 하나하나 신경 써서 해야 됩니다. 저 딱총 쏘는 애 특히. 자, 궁 써서 잡아주고. 저 미사일 피하랴? 어, 야, 왜 나한테 오냐? 이거 뭐냐, 이거? 야, 십만 남았는데. 야, 잠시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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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야, 저리 가고, 저리 가고. 야, 우리 팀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야, 노랑이야, 노랑이 나왔다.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부터가 진짜 헬인데 잘 안 죽어요. 애들이 체력이 워낙 많아가지고. 자, 좋았어. 삼 퍼센트. 야, 깨겠다, 깨겠다. 충분히 깨져. 이 정도면은. 저, 야, 좀 저리 가봐, 저리 가봐. 야, 뭐야, 얘 자꾸 나한테 와. 자, 노랑이, 노랑이. 자, 궁 써서 잡고. 야, 진짜 안 죽죠? 자, 일 퍼센트 남았어. 이거 깼죠? 이 정도면은. 야, 근데, 야, 뭐야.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잡아. 이거 뭐야, 뭐야. 야, <laughs> 잠시만. 다 나한테 오는데? 야, 이거 구천 남았다, 구천. 야, 뭐, 돌진, 돌진. 야, 이거 깰 수 있지, 이거. 친구들. 친구들 깰 수 있지, 이거?
지금 아, 깼어 깼어. 충분히 깼어. 이거는 아, 지금 큐브 많이 먹어서 여유 부리고 있었어. 자, 십육 단계 클리어했습니다. 이번에도. 야, 진짜 이게 보이지 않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한 몇 시간 했지? 한 세 시간 했나? 세네 시간 한 것 같은데. 자, 십육 단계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밑에 그 다음 단계로 표시되는 게 없고 이렇게 영어로 뭐라 이렇게 써있어요. 이거 보시면 이거 개발자도 깰 줄 모르고 이게 코딩을 안 해놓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클릭하면은 마지막 보스를 이미 처치했다고 뜨고 이게 이제 최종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번에 이거 깨는 거 보고 슈퍼셀 그 브롤스타즈 게임 디자이너가 십육 단계 이후 컨텐츠 만들겠다고 말을 했거든요. <laughs> 자, 이거 다음에 이거 어떤 컨텐츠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게 확실히 두 번째 깰 때는 첫 번째 깰 때보다 더 쉽게 깬 것 같아요. 한번 가봤던 길이니까 이게 두 번째 갈 때는 쉽네. 자, 어쨌든 오늘 김모시님하고 욘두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같이 깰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다음 보스전 한번 십육 단계 이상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